안녕하세요. 오늘은 수학 익힘책 십 쪽 세 자리 수를 알아볼까요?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수학 익힘책 문제를 스스로 풀지 않은 친구들은 영상을 잠시만 멈춰두고 스스로 풀어본 다음에 다시 재생을 눌러주세요. 자, 다 문제를 풀어보았나요? 그러면 일 번 문제부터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문제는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라는 문제입니다. 자, 보니까 수 모형들이 많이 그려져 있습니다. 자, 백모형을 먼저 한번 볼게요. 백모형이 몇 개 있는지를 물어보고 있어요. 백모형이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백모형이 네 개 있다. 십모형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리고 여섯, 십이, 여섯 개 있다. 그리고 일, 일 모형 낱개들은 하나, 둘, 세 개 있다. 그래서 이 숫자를 사백육십삼이라고 한다. 이런 뜻인 것 같네요. 그러면 우리 여기 한번 직접 해보겠습니다. 백모형이 하나, 둘, 백모형이 두 개 있고요. 십모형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전부 아홉 개가 있습니다. 일 모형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백이 두 개, 십이 아홉 개, 일이 여덟 개 있는 숫자를 우리는 이백구십팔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 번 문제인데요. 이 문제는 숫자로 된 낱말, 숫자로 된 수는 우리가 말로 한번 써보고요. 말로 쓰여진 숫자는 우리가 직접 숫자로 다시 써보는 문제입니다. 그럼 우리 이제 친구들 이 숫자 우리 읽을 수 있죠? 백이십삼, 백이십삼이라고 읽을 수 있어요. 오백칠이라는 숫자는 오백칠, 이 숫자는 뭐 오백 무슨 몇십 칠이 없기 때문에 가운데 몇십 부분이 영으로 쓰면 됩니다. 자, 팔백칠십육이라는 숫자는 팔백칠십육으로 쓸 수 있겠죠. 그리고 사백구십이라는 숫자는 사백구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숫자도 마찬가지로 여기에 영으로 없기 때문에 우리가 뭐 사백구십 뭐라고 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사백구십이라고만 할 수 있습니다. 십일 쪽에 삼 번을 한번 보겠습니다. 수 모형이 나타내는 수를 쓰고 읽어보세요. 그럼 우리가 여기서 가장 먼저 어떤 수 모형이 있는지 봐야 할까요? 네, 백모형이 몇 개 있는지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백모형이 몇 개 있나요? 백모형은 여기에 한 개 있네요. 십모형은 몇 개 있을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십모형이 열네 개. 일모형은요? 하나, 둘. 그런데 우리 십 모형이 열 개가 있으면은 우리는 뭐 어떤 모형으로 바꾸어 준다고 얘기했죠? 네, 백 모형으로 바꾸어 준다고 얘기했어요. 그러면 이 중에 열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 친구들은 쭉 모아서 백모형 한 개로 만들어줄 수가 있겠죠. 선생님이 백모형을 하나, 아이고 엄청 크네요. 얘를 백모형으로 하나 띵동 바꿔주겠습니다. 그러면 총 백모형은 몇 개? 두 개. 십모형은 몇 개 남았죠? 하나, 둘, 셋, 네 개. 일모형은 하나, 둘, 두 개. 이, 사, 이라고 쓰고요. 우리 무엇이라고 읽을까요? 이백사십이라고 읽을 수 있습니다. 자, 사 번 문제가 조금 어떻게 보면 어렵다고 느껴질 수도 있는데요. 수모형이 네 개가 있어요. 그쵸? 하나, 둘, 셋, 넷, 총 네 개가 있는데요. 이 중에서 세 개만 사용해서 나타낼 수 있는 세 자릿수를 모두 찾아서 동그라미 하라는 말입니다. 세 자릿수를 모두 찾아보겠습니다. 일단 사용할 것들을 한번 표시해 볼게요.
가장 먼저 이 친구 백모형이랑 위에 있는 일모형이랑 자, 이렇게 세 개를 한번 찾아볼까요? 이렇게 세 개만 쓴다라고 하면은 백모형이 하나, 십모형도 하나, 일모형도 하나, 백십일. 우리 여기 보기 중에 백십일이 있나요? 네, 바로 첫 번째에 있네요. 백십일, 얘는 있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얘 하나랑 얘 하나랑 얘 하나랑 이렇게 하면은 역시 백십일, 아까랑 똑같네요. 자, 그럼 다시 백모형, 아유, 잘못했네요. 백모형 하나랑 일모형 하나랑 이번엔 십모형을 건너뛰고 일모형 하나를 선택해 볼게요. 그러면 백모형 하나, 백, 십모형은 없으니까 없고요. 일의 일모형이 두 개 있어요. 이런 숫자를 우리는 백이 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세 개를 사용하랬으니까 우리가 안 해본 거는 얘랑 얘랑 얘 세 개만 사용하는 거예요. 얘는 백모형이 없으니까 십모형부터 생각해야겠네요. 십모형이 하나, 일모형이 두 개니까 어? 우리 이런 숫자는 십이인데요. 문제에서는 세 자리 수를 모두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얘는 정답이 될 수가 없겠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찾아낸 정답은 백십일이랑 백이 두 가지밖에 없을 것 같네요. 자, 마지막 오 번 문제입니다. 동전은 모두 얼마일까요? 백 원짜리 동전이 몇 개 있는지 세어봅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백 원짜리는 다섯 개. 오백 원 있고요. 십 원짜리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칠십 원 있고요. 일 원짜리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일 원짜리가 열 개 있을 때 우리 십 원이라고 할 수 있죠. 십 원짜리 하나로 바꿀 수가 있겠어요. 그러면 십 원이 칠십 원이 아니고 팔십 원이 되겠네요. 그러면 오백 원이랑 팔십 원이 있어요. 모두 합치면 오백팔십 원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세 자릿수를 알아볼까요? 수학 익힘 문제까지 함께 풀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수학 공부해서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